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샌드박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1억을 찍고 72K를 넘나들고 있는 시점에 알트들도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신규 진입을 원하거나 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이 아직도 지입타점 유효한가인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조정은 나올 것입니다. 현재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2X 비트코인 스트레더지 ETF로 국내 투자자들이 5,655만 달러 즉 하나로 741억 원 규모의 순매수를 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현무시장, 선무시장 할것 없이 막대한 자금들이 계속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 보셔야 할게. 이렇게 많은 개인 투자 자금들이 상승에 베팅을 한다는 건 하락에 베팅하는 많은 자금들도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셔야 하고, 거기에는 세력이라 볼수 있는 기가및 고래들의 자금들도 어마어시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제로섬 게임처럼 상승에 베팅은 많은 자금들을 먹기 위해서 분명히 큰조정으 나올 것이다라고 보여지지만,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이 있어야 상승이 있듯이 그렇게 상승에 대한 갭을 메꾸고 난 이후에 조금 더 폭발적인 상승을 낳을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나오는 얘기가 현물 ETF를 우리나라만 승인하지 않을 경우에 국내 자본의 해외 유출 그리고 시장에서의 고립으로 국제적 입지가 불리할 것이다 라는 비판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금융시장도 조만간 현물 ETF를 승인할 경우 전 세계 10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암호화폐 시장 갖고 있는 우리나라가 암호화폐 시장의 트리거 역할을 하는 시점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자금 유입이 지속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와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는지를 보게 되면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크립토 닥 m 과 중남미 최대 투자 은행인 BTG 팩추얼과 암호폐 서비스를 확장하기 위한 협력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크립토닷컴은 그에 앞서 이미 2022년도에 브라질 중앙은행으로부터 결제관 라이센스를 획득함으로써 입출금이 가능한 선불카드 서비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남미 국가들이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고통을 줄이기 위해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했거나 준비하고 있는 국가들이 늘어나면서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와 맞물려서 추가적인 펌핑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떤 알트들의 순환 펌핑 예상되고 있는지를 아셔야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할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심리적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동반 상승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수치가 60%에서 70%대로 유지해줘야지만 알트들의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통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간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 구간만 잘 지켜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게 지금도 거의 비슷하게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겠지만 2021년도 한창 비트코인이 1억을 간다며 8천만 원을 달리던 시점에. 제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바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을 만들고 발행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가까이가 소요가 되고 그 당시 국내 거래소를 상장시키기 위해 소요되는 비용이 50억에서 100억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도 에피텍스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지금은 돈만 있다고 상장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장 실질 심사를 통해서 상장시켜 주고 있고 보통 코인 상장을 하고 핸들링하는 여러 라인들이 있지만 그 당시 재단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세력 라인은 주식 세력들이 주류를 이끌었고 거기에는 건설사 보험사 병원 관계자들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재료가 중요하지 않은 코인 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한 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 1 0 8 3 6 5 7 8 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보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 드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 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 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냐 하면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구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개인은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자 셔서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3월달 아직 시작도 안한 무료 천주 소개드릴 건데요. 현재 상승 추세를 타면서 거래량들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지만 현재 조정 받는 구간에서의 거래량 거의 없이 가격 조정만 받고 있다라고 보이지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이고. 현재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어마무시한 가격 펌핑을 시킬 것으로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익으로라도 한 번쯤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계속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그땐 기존에 물려있는 코인들 한 번에 정리하시고 제가 드리는 코인으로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종목 받으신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 1 0 8 3 9 5 7 8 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추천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셔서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